한화가 13연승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건 1군 이야기가 아닙니다. 최근 1군은 3연속 연패라는 늪에 빠졌지만 2군은 꾸준하게 KBO 퓨처스리그에서 13경기 연속 승리를 쌓고 있죠. 지금 진짜 한화는 2군에 있다는 말까지 들리고 있는데요. 과연 이게 우연일까요? 이와 관련된 소식 자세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 데 많은 힘이 됩니다. 한화가 요즘 뭔가 이상합니다. 이상하다는 말은 부정적인 의미보다는 예상 밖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다는 이야기인데요. 지금 한화 이글스는 놀랍게도 13연승을 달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연승은 퓨처스리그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야기인데요. 한화 1군은 최근 12연승을 달성하며 팬들의 기대를 한껏 끌어올렸지만 이후 3연속 스윕패를 당하며 흐름이 급격히 꺾였습니다. 연패 이후 순위도 2위로 내려갔죠. 팬들도 아쉬움을 감추지 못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조용히 서산에 있는 2군 전용 구장에서 한화는 또 다른 얼굴이 엄청난 기록을 쌓아올리고 있었습니다. 한화 퓨처스팀은 현재까지 13경기를 연달아 이기면서 승률 7할이 넘는 성적을 기록 중인데요. 북부리그에서도 단독 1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한화 2군의 이 연승은 그럼 우연히 일어난 일이었을까요? 그저 상대가 약해서 생긴 결과였을까요? 혹시 이 안에 우리가 미처 보지 못했던 선수들의 성장 이야기나 팀 전체의 변화 조짐이 숨어 있는 건 아닐까요? 예전에는 2군은 그냥 연습하는 팀이라는 이미지가 강했는데요. 지금의 한화 2군은 이런 틀을 깨고 자체적으로 강팀이 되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말 그대로 실전에서 검증된 전력이 쌓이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건 단순한 숫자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1군은 연패로 흔들리고 있고 2군은 반대로 안정적인 조직력으로 승리를 이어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한화 2군에서는 정확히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13연승을 만들어낸 과정에는 단순히 운이 좋았다는 말로는 설명할 수 없는 분명한 흐름과 변화가 있었는데요. 그 중에서도 결정적인 장면이 담긴 경기가 바로 5월 14일 삼성과의 홈경기였습니다. 이날 경기는 이른 시간부터 흐름은 한화 쪽으로 빠르게 기울었는데요. 1회 말 선두타자 유로결이 기분 좋은 안타로 포문을 열었고 이민재가 곧바로 3루타를 때려내면서 선취점을 뽑아냈습니다. 이후에도 한화 타자들의 타격감은 날카로웠습니다. 임종찬의 유격수 땅볼 때 3루 주자가 홈을 밟으며 추가 득점을 올렸고 4번 타자 장규현이 시원한 솔로 홈런을 터뜨리며 1회에만 무려 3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시작부터 상대를 압도하는 흐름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운드에서는 전체 1순위로 입단한 황준서가 선발로 나섰습니다. 특히나 이번 경기에서 황준서는 프로 데뷔 이후 처음으로 퀄리티 스타트를 달성했는데요. 그 뒤를 이어 등판한 권민규도 인상적인 투구를 펼쳤습니다. 1이닝 이상을 던지며 무실점으로 막으며 프로 데뷔 후 첫 홀드를 챙겼고 9회 마운드를 넘겨받은 이민우는 홈런 하나를 허용하긴 했지만 삼진 2개를 곁들이며 경기를 마무리했습니다. 결국 한화 2군은 5대4로 경기를 승리하며 13연승 고지에 올라섰습니다. 이 승리는 단순한 한 경기의 결과가 아니라 팀 전체의 분위기와 흐름이 얼마나 안정적인지를 보여주는 장면이었죠. 하지만 최근 한화 1군의 흐름을 보면 아쉬움이 남습니다. 12연승이라는 기록적인 상승세 이후 곧바로 3연속 스윕패를 당하며 팀 분위기가 크게 흔들리고 있는데요. 연승이 끝나자마자 급격하게 무너지는 모습을 보면서 많은 팬들은 아직 멀었다. 역시 한화는 쉽게 변하지 않네. 라는 말이 들리고 있죠. 하지만 한화 2군이 현재 13연승이라는 놀라운 기록을 만들어내고 있어 놀라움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지금의 한화 2군에는 누가 봐도 이 선수가 팀을 이끄는 에이스다라고 할 수 있는 절대적인 스타 플레이어가 없다는 점입니다. 그런데도 연승이 이어지고 있다는 건 개개인의 능력보다도 조직력과 팀워크 그리고 경기 집중력이 탄탄하게 구성되어 있다는 반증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황준서를 중심으로 한 젊은 피들의 성장도 분명히 눈에 띄는데요. 권민규는 짧은 이닝이지만 자신의 역할을 확실히 해냈고 이민우는 마무리라는 중책을 잘 소화해내며 끝맺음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타선에서도 유로결, 이민재, 임종찬 같은 선수들이 꾸준히 출루하고 기회를 살리고 점수를 만들어내는 기본기가 갖춰진 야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분위기라면 지금 이 선수들 중 일부는 머지않아 1군에서 다시 기회를 받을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그리고 그 기회가 왔을 때 지금 보여주고 있는 2군에서의 경기력이 곧바로 성과로 이어질 가능성도 꽤 크다고 볼 수 있겠죠. 지금 1군은 불안한데 차라리 2군에서 잘하는 선수들 올리는 게 낫겠다라는 말도 들리고 있는데요. 2군이 1군보다 낫다고 단정할 수는 없지만 현재 보여주고 있는 경기 흐름만 놓고 보면 분명히 2군이 더 안정적이고 팀 전체가 하나로 움직이고 있다는 느낌을 줍니다. 한화 1군은 아직 기복이 심하고 불펜 운영이나 득점권 집중력이 들쭉날쭉한 반면 2군은 경기 초반 선취점을 만들고 중후반 불펜이 흐름을 지키는 매우 교과서적인 경기 흐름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 13연승이라는 기록이 그냥 요즘 잘하고 있다는 수준이 아니라 퓨처스리그 역대 최다 연승 타이 기록이라는 점에서 더 큰 의미를 가집니다. 2021년 LG트윈스, 2022년 한화 2군이 한 차례씩 이 기록을 세웠고 이번에 한화가 다시 14연승 고지를 밟게 된다면 2군 역사에 남을 또 하나의 전설을 쓰게 되는 셈이죠. 이건 단순한 우연일까요? 그냥 잘 풀린 몇 경기의 결과일 뿐일까요? 이건 한화라는 팀이 점점 아래에서부터 새롭게 재정비되고 있다는 하나의 징후처럼 보입니다. 이런 점에서 지금의 한화 2군의 13연승은 한화구단 전체의 방향성과 조직 문화의 변화, 팀 컬러의 진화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흐름이라고 봐도 무방할 겁니다. 누군가는 2군에서 이긴다고 무슨 소용이냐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물론 1군 무대에서 성적을 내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건 누구나 인정하는 사실이죠. 하지만 지금 한화 2군이 만들어내고 있는 흐름은 미래를 준비하는 방식에 있어서 충분히 큰 의미가 있어 보입니다. 이후 2군의 연승이 계속 이어진다면 한화 2군은 퓨처스리그 역사에 이름을 남기게 되고 그 기세가 1군까지 확산될 가능성도 있어 보이는데요. 결국 이 모든 흐름은 단순히 승패의 문제가 아니라 팀이 바뀌고 있다는 신호처럼 느껴집니다. 혹시 이 변화가 올 시즌 한화의 새로운 도약으로 이어질 수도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알려주세요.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며 선수들의 소식을 계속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